과 완두콩. 어느 마을에 수탉과 암탉이 살고 있었어요. 수탉은 언제나 서둘렀어요. 암탉은 늘 곁에서 그런 수탉을 보살펴 주었어요. 그렇게 서두르지 말고 좀 더 천천히 먹어요. 어느 날 수탉이 완두콩을 먹고 있을 때 어! 으! 완두콩 한 알이 목에 걸렸어요. 수탉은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푹 하고 죽은 것처럼 쓰러졌지요. 암탉은 깜짝 놀라서 주인 아주머니가 있는 곳으로 날아가듯 달려갔어요. 어, 아주머니, 아주머니, 버터 좀 주세요. 수탉의 목에 완두콩 한 알이 걸렸어요. 그렇다면 서둘러서 소한테서 우유를 받아오세요. 그것으로 버터를 만들 테니까요. 암탉은 소가 있는 곳으로 날아가듯 뛰어갔어요. 소 아주머니, 소 아주머니, 빨리 우유를 주세요. 수탉의 목에 완두콩 한 알이 걸렸어요. 그렇다면 빨리 주인 아저씨에게 맛있는 풀을 베어달라고 하렴. 암탉은 주인 아저씨가 있는 곳으로 날아가듯 달려갔어요. 아저씨, 아저씨, 맛있는 풀을 베어주세요. 수탉의 목에 완두콩 한 알이 걸렸어요. 그럼 빨리 대장장이가 있는 곳에 가서 낫을 가져오렴. 암탉은 있는 힘을 다해 날아가듯 달려서 대장간에 갔어요. 대장장이 아저씨, 대장장이 아저씨, 주인 아저씨 낫을 주세요. 수탉의 목에 완두콩 한 알이 걸렸어요. 대장장이는 잘 드는 낫을 건네주었어요. 주인 아저씨는 그 낫으로 맛있는 풀을 싹둑싹둑 베어서 그 풀을 소에게 먹이자 우유가 듬뿍 나왔어요. 그 우유로 주인 아주머니가 맛있는 버터를 만들고 그것을 수탉의 입에 쏙 집어넣으니 콩이 쭈르륵 하고 빠져나왔어요. 수탉은 벌떡 일어나서 우렁차게 소리를 질렀어요. 꼬끼요!
이거 이거.
꼬끼요!